송가인 대박 사건, KBS와 YTN 뉴스에서 주목하다. 트로트 여신 송가인이 또 한 번 대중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그녀의 최신 활동과 관련된 사건이 KBS와 YTN 뉴스에까지 보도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송가인은 특유의 진정성 있는 노래와 팬들과의 소통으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인물이다. 이번 사건은 그녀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무엇이 대박 사건으로 이어졌나? 이번 뉴스의 중심은 송가인의 최근 공연과 그녀의 사회적 활동이었다. 특히 그녀가 진행한 기부 캠페인과 지역사회를 위한 활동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송가인은 음악으로 받은 사랑을 나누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금 1억 원을 전달했다. 이 소식은 KBS와 YTN 같은 주요 뉴스 채널에서도 다뤄지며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 또한 그녀가 최근 발표한 신곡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다. 신곡 발표 이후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진입하며 역시 송가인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의 독보적인 보이스와 진정성 넘치는 가사가 대중에게 큰 울림을 준 것으로 보인다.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송가인은 이번 사건 이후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그녀가 직접 팬들의 질문에 답하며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팬들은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현상이다라며 그녀의 진정성에 감탄했다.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 송가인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과 진심 어린 음악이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 대박 사건은 단지 그녀의 인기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어떻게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기대된다. 송가인, 팬들과 함께한 생일 파티 뜻깊은 시간. 트로트 스타 송가인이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생일 파티로 화제를 모았다. 이번 행사는 송가인의 생일을 기념해 팬들과 소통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되었다. 팬들과 함께한 이 따뜻한 자리는 송가인의 진심이 묻어난 시간이었으며 참석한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 이번 생일 파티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되었다. 송가인은 직접 팬들을 맞이하며 웃음과 감사를 전했다. 그녀는 늘 곁에서 응원해주는 팬 여러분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팬들은 정성껏 준비한 선물과 편지를 전달하며 그녀에게 축하를 보냈고 송가인은 이를 일일이 확인하며 감동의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 행사에서는 송가인의 히트곡 메들리가 펼쳐졌고 팬들과 함께하는 게임과 질의응답 코너도 마련되었다. 특히 팬들이 준비한 깜짝 영상 메시지에 송가인은 눈물을 흘리며 너무 행복하다고 말했다. 또한 그녀는 팬들에게 손수 준비한 선물을 나눠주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했다. 팬들과 함께 만든 특별한 하루. 송가인은 생일 파티를 마치며 팬 여러분 덕분에 정말 행복한 생일을 보낼 수 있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말을 남겼다. 팬들 역시 송가인과 함께한 이 시간이 너무 소중했다며 그녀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냈다. 이번 송가인의 생일 파티는 단순한 축하의 자리를 넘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다시 한번